안녕하세요. SB 럭셔리 오토입니다. 오늘은 쌍용의 전통적인 컴팩트 SUV, 그리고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모델 2026 쌍용 코란도를 소개합니다. 이번 신형 코란도는 디자인, 퍼포먼스, 그리고 첨단 기술의 조화를 통해 한국 SUV의 자존심이라는 타이틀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더욱 세련된 외관, 향상된 효율성, 그리고 첨단 안전 시스템까지 이 한 편의 영상으로 모두 확인해 보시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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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스테리어 외관 디자인. 2026 코란도는 한눈에 봐도 정제된 강인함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프론트 그릴은 넓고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패턴을 적용하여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부메랑 스타일 주간주행 등은 차세대 쌍용 디자인 언어 modern toughness, modern touchness를 완벽히 구현했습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적 곡선을 유지하면서도 강한 휠 아치와 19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로 SUV 본연의 매력을 살렸습니다. 후면부의 full LED rear lamp는 슬림하면서도 역동적인 인상을 주며 새로운 코란도 엠블럼이 중앙에 위치해 브랜드의 자신감을 표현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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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포먼스 성능. 엔진 라인업은 크게 두 가지. 1, 1, 6리터 디젤 터보 엔진, 강력한 토크와 효율성을 겸비하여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고, 2, 1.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정숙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강조했습니다. 최대 출력은 약 180마력, 최대 토크는 30kgm 이상으로 향상되었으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가속 응답성이 이전보다 15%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식 AWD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배분, 눈길 빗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더욱 날카로운 스로틀 반응과 핸들링을 제공하며 에코 모드에서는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여 최대 리터당 15km까지 달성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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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 디자인. 실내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계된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0, 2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듀얼 스크린은 하이테크 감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새로운 ambient light 시스템은 64가지 색상을 지원하며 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통풍 열선 기능과 마사지 옵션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2열은 flat folding 기능으로 최대 1200리터 이상의 적재 공간을 확보했으며 패밀리 SUV로서의 활용성도 탁월합니다. 또한 최신 음성인식 제어 시스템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적용되어 운전 중에도 편리하고 안전하게 차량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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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fety features 안전사양. 2026 코란도는 쌍용이 자랑하는 첨단 안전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ADAS 2.5 시스템, 차선 중앙 유지, 전방 충돌 방지, 긴급 제동 지원 등 자율주행 수준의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3D parking guide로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도 완벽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7 에어백 시스템, 차체 자세 제어장치 ESC, 그리고 high strength 강철 프레임 구조로 충돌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신형 코란도는 유럽 NCAP 최고 안전 등급을 목표로 개발되어 실제 충돌 테스트에서도 탁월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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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ces 가격 정보. 2026 쌍용 코란도의 예상 판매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솔린 trim 약 2,800만 원부터, 디젤 trim 약 3,200만 원부터, 최상위 AWD 프리미엄 trim 3,800만 원대 예상입니다. 이 가격대는 동급 SUV 대비 합리적이면서도 쌍용만의 튼튼한 주행 성능과 내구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포지션입니다. 2026 쌍용 코란도는 단순한 facelift가 아니라 쌍용의 미래 SUV 전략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기술, 안전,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새롭게 진화한 코란도. 이제는 한국 SUV 원조라는 명성을 다시 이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SB 럭셔리 오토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럭셔리 SUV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